이런 얘기입니다. 이제 행정기관이 이제 행정활동을 하면서 이제 실질적인 관련이 없는 반대급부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. 안 해도 되는 의무를 부과할 수도 있고요.
네.
뭐 또 이걸 해라라고 이제 이행을 강제할 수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. 그러면 행정청이 이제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주택 건설 사업을 하면서 이제 뭐 한 백 세대 정도 이제 주택 건설 사업을 이제 허가를 내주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그 허가를 신청하는 사람들은 염원이지 않겠습니까?
그럼요.
근데 허가를 받으면 얼마나 고마워요. 그런데 공짜가 없죠. <laughs> 왜냐하면 진입도로를 만들어라.
음, 그렇죠.
허가를 내주면서 진입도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나라에 기부 체납해라. 이렇게 조건을 답니다.
네.
이제 부관이라고 하는데, 그러면 생각할 때 그게 타당한 부관일 수도 있어요.
예예. 네.
어, 당연히 백 세대 이상이 되니까 교통이 많이 있을 거고 당연히 진입로가 없으니까 문제가 되고 옆에 건물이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수 있죠.
피해를 줄 수도 있고.
그러니까 진입로 만들어라. 충분히 타당한 얘기니까 이런 것은 괜찮다는 거예요.
네.
이건 부당결부가 아니죠. 정당한 결부죠.
음.
어떤 조건을 주고 이제 공, 공사를 시행을 이제 허가를 하는 거죠.
네.
<clears throat> 이런 것까지는 괜찮은데 행정청이 이제 이걸 넘어서서 아 이걸 이렇게 하는 게 맞아?
네네.
뭐 허가를 내줘서 고마운데 뭐 별로 명관이 없는 것 같은 것을 조건으로 붙이는 경우가 왕왕 있죠.
네.
그것을 이제 부당결부금지 원칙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